걔네가 좀만 샷발 좋았으면 우리 바로 죽었을 텐데. 멀어, 되게 멀어. 와, 이거 차 없으면 진짜 힘들겠다.
그니까 뛰려면 여기 안 열렸다. 좋아, 뭔가 안정적이야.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 1등이 보인다.
<laughs>
치킨이 보인다. 치킨.
치킨 먹고 싶다. 아, 이쪽 위험하다. 로드니까 일로 가야겠다.
오, 치킨으로.
역시 오토바이가, 뭐야.
치킨으로 간다. 오.
뭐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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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 죽었어?
어.
대박인데?
오, 타는 거 멋있었어 방금.
대박. 살았어.
<laughs> 어, 옆에 차.
<laughs>
옆에 위에지.
어? 어, 진짜. 그냥 가야겠다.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 쫓아오지 마, 이 새끼들아.
아.
<laughs>
<laughs>
근데 우리가 더 빨라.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더 빨라, 괜찮아.
쟤네 내리는 순간 로드킬 당하는 거.
내려서 로드킬 당하는 거야, 진짜. 와, 왔다, 왔다. 엄청 멀다, 진짜.
계속 쫓아오는데? 멀어졌다, 멀어졌다.
아니, 오토바이 못 탔어. 못 쫓아오지. 감히 어떻게. 와, 이거 하루 종일 가는 것 같아.
좋아, 1등으로 가는 길이지. 열려있다.
이 길이 안 좋네. 어. 저기 왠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 안 열려있긴 한데.
돌아볼까, 이렇게?
안 열려있긴 하다.
어, 그러네? 어디로 들어갈까? 여기?
어?
좋았어.
돌격, 돌격! 구급상자.
좋았어. 어, 안 털렸네.
안 털렸어. 구급상자 그대로 있네?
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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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나 가방 꽉 찼어, 지금.
없어, 없어. 새끼들 아까 우리,
치크 패드랑 보정기 SR 버려버릴까?
어, 버려버려? 어차피 우리 쓸 일도 없잖아.
그니까. 혹시나 먹을까봐.
새끼들 오기만 해, 아주 자식, 이 자식들 아주 다 싸버릴 테니까.
얘 그대로 있을 거지. 파밍 뭐 더 안 해도 되지.
어, 나 그대로 있어도 될 것 같아. 와, 여기까지 오는데 벌써 원이 다 줄었어, 벌써.
원이 여기로 줄 것이야.
딱 보니까 아래로 뛸 것 같은데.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 느낌이 왠지 또 로족 쪽으로 주는 거 아니야? 일단 여기 있어 봐야겠다.
나 파란색 볼게. 아까 애들 쫓아왔던 그 방향.
어, 나는 NW 방향 볼게.
저쪽 60 방향?
60 방향이 뭐 있어?
없어, 아직.
원규 내일 출근해? 그, 힘들겠구나.
뛰어오진 않을 테고.
그러니까. 이상 뭐.
여기도 이상무.
고요하구만.
엄청 조용한데? 애들 엄청나게 달려오고 있나 보다.
아직 원이 아직 많이 커. 크기는.
그런가? 원이 어디 줄 아나? 어?
오, 285?
소리. 어? 아까 그 방향인 것 같은데?
285 같은데?
어? NW 방향 버기 하나 지나간다.
네.
아, 버기에 다시야.
뭐 다가오는 거 아니야?
지나갔어.
지나가는 거야?
아니, 지나갔어. 240 방향으로 지나갔어.
네. 줄어들고 있어요.
과연? 우리 쪽으로 줄었으면 좋겠다. 아! 바로 갈까, 그냥?
어떻게 가지?
바로 여기 그냥 가버리자. 오토바이 타고. 어디로 가지? 이쪽 건물 가야 되나? 아, 저기 있구나.
오토바이 저기 있어. 가시죠, 에이스님.
어디 가지? 아씨. 이 집은 좀 그런데.
뒷집 갈까? 뒷집?
여기?
막루? 막루?
저 앞, 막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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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막루 가자. 아마 여기가 우리 차를 타는 마지막이 아닐까.
맞아.
오, 그래도 안전하게 원 안으로 세이프했다. 나름 거의 중앙이네.
좋은 거 같은데? 여기?
응? 괜찮은데?
가운데고?
거의 가운데인데?
응.
아까 다시아 타고 반대 방향 갔던 분들 겁나게 오겠네, 또.
우리 맵을 한 바퀴 돌고 왔다. <laughs>
진짜.
역시 에이스님과 함께라면.
나는 원래 솔로 할 때 이렇게 하는데. 솔로 할 때.
솔로 할 때?
원이 바뀌는 순간 바로 그냥 이동해서 바로 짱 박혔다가 또 바뀌면 또 이동하다가.
그래, 난 막
차 소리 다시야? 소리 다시야?
죽이러 댕겨가지고.
일로 올 것 같아. 조심조심.
60방향이었던 것 같은데?
응. 어, 타왔다.
그쪽 봐봐.
응. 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싸운다. 이제 슬슬.
응.
이제 이 원 줄어드는 순간 이제 애들 확 줄겠다.
로족에서 많이 소리 나네.
응. 240 방향 쪽에 그거 약간 소음기 소리?
응.
이랬는데 갑자기 로족이나 스쿨로 뜨면 어떡하지?
다 죽여!
뛰어야지 뭐. 뛰어야지 뭐. 소리 난다, 다시야.
응. 어그로 끈다.
어그로 끌지 마.
오?
원 좋아, 원 좋아.
오.
원 좋아.
어, 아주 좋아.
우리, 원 좋아. 완전 좋아. 머리 내미는 순간 뺏겨지니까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 방향 보고 있어.
아, 300. 어디서 자꾸 그런 소리 들리는데?
오, 저격을 계속 쏘는데? 지나간다, 105방향.
이상하다. 멈췄다.
NE 방향.
우리 바로 맞은편에 집에 들어간 것 같아.
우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우리 올라오는 것만 잡자.
응.
좋아, 좋아, 좋아. 알았어. 나 엎드려 있을게, 그냥.
야, 응,
엄청 싸운다. 와. 아, 저기 있네. N방향 쪽에 오른쪽 나무에서 그 집 계속 쏘네.
그래.
방금 우리 집 앞에 있지? 앞집.
응.
앞집 들어갔어. 내 방향 쪽.
N 방향. 이쪽?
NW 방향. 아, 그 집 들어갔어, 방금. 근데 거기에 애들 아마 몇 명 죽은 것 같아. 그래, 나 올라오는 거나 잡아야겠다. 올라오는 거나 잡아야지.
엄청 싸운다.
싸워라, 싸워. 무지하게 싸우네. 원 한 번만 이쪽으로 더 딱 걸치면 딱 좋은데? 근데 안 걸칠 것 같기도 하고.
150에서 엄청 소리 나네.
그니까. 갑자기 확 줄었어. 와, 285에서 소리 엄청나네. 로족 쪽에서도.
응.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까 그, 우리 NW 방향 들어갔던 집에 있는 애들 다 죽었나 보다.
파란색?
응. 아니면 한 명만 살아있는가.
오, 잠깐만.
아까,
살짝 걸치냐, 우리?
뭐야? 어? 걸쳤는데?
오, 오, 좋은데?
어, 걸쳤어.
가만히 있어. 발작 소리 내지 말자.
걸쳤어. 어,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어, 내지 말자, 그냥.
나 그쪽으로 가서 엎드려 있을게.
어, 뒤에 있다. 와, 와, N방향에 있다. 보일 거야, 아마. N방향에 차 뒤에 한 명 있어. 다시아 타고. 다시아 쪽에. 보일 거야, 아마.
오케이, 오케이.
나 걔 보기만 할게. 안 쏜다.
응. 우리 올라오는 거나 잡자.
응. 다시아 쪽에, 그, N방향에 다시 한 번 봐봐. 두 명. 다시아 탔다, 쟤네. 이동한다.
엠방 내 쪽에서 안 보여.
지금 다시 오지. 소리 들리지?
응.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다. 오, 야, 야, 내렸다, 내렸다.
어, 우리 쪽 올 수도 있어.
어, 조심. 소리 내지 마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졸라 싸운다. 나이스. 죽여. 아주 그냥 싸워. 아주 니들끼리 아주 그냥 열심히 싸워라, 아주 그냥.
난리 났어.
아,
<laughs> 이것이 바로 간디메탄가.
졸라 재밌는데. 존나 싸우네.
미친듯이 싸운다.
창문으로 바로 뛰어내려버려야지, 난 그냥.
나 점프시가 잘 안 먹혀. 이상하게.
아, 그래? 이게 자기장, 나 살짝 맞고 가려고. 왜냐면, 자기장 오기 전에 하면 뒤잡힐 수 있으니까.
응. 풀도핑 해놔야겠다.
풀도핑 하려고. 줄어들 때쯤에. 딱이야, 이거. 우리 쪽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 아, 근데 좀 멀다.
9명. 에이스님의 결정은
아, 이거 능선 따라 가야 될 것 같아, 100%. 아, 씨. 저 있다. 애들 일어났다.
<laughs>
아, 보이는데 죽이고 싶다. 아, 죽이고 싶어. 쟤네 뒤잡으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어떡할래?
풀도핑 일단 하고, 그 다음에 30초에 뛰어내려서 갈 거야.
응. 저 앞에 있다. 앞에 있어. W, W, 바로 W 있어.
아씨, 봤다. 아.
바로 쏘자, 쏘자. 아, 점프. 오, 앞에, 앞에. W, W, W. 아까 죽은 애.
아, 죽었다. 아, 얘 죽일 수 있었는데, 딸핀데. 아깝다. 간다, 간다, 간다. 쫄아든다, 쫄아든다. 벽 등지고, 벽 등져, 그냥. 그냥 가. 여기야, 뛰어야 돼. 쟨 죽었다, 이미. 그 나무 먹어, 나무.
응.
나무 등져, 나무 등져, 등져. 왼쪽, 왼쪽, 왼쪽 보일 수 있어.
오케이.
아니, 너 뒤에, 원규 뒤에 없어?
뒤에 없어.
없어? 죽었어? 죽었나 보다.
경기 밖에서 죽었어.
경기장 밖에 사망했나 보다.
어.
내가 아까 때려놨으니까, 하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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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그 나무 뒤로 가. 숨어, 숨어, 숨어. 엎드렸다, 엎드렸다, 엎드렸다.
세 명인데.
원이 좋아, 원이 좋아. 세 명인데 두 명이잖아, 너 포함해서. 두 명만 죽이면 돼. 그냥 최대한 <laughs>
던질까?
던져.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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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오.
쏜다, 쏜다. 아, 저격이다, 저 새끼. M24 이건 거 같은데?
응.
카구팔. 던져버려, 던져버려. 던질 수 던져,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저 새끼랑 다른 놈이랑 같이, 저 뒤에 끝에, 아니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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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걔만 집중하면 될 것 같아. 아, 잘못 썼는데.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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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왔다, 왔다, 왔다. 아, 엎드렸다. 아, 쟤 돈다, 돈다, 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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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아!
좋았어!
아.
막판, 팀워크 바스트.
<laughs> 마지막 2kill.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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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았어. 좋았어. 역시 원규. 잘했어.
우우우우우.
아주 잘했어.
거기서 갑자기 일어나냐, 저 새끼. 아.
아, 우리의 그, 간디 메타는 성공적이었다.
간디메타 성공적이었다.
아, 좋았어. 이제 잘 잘 수 있겠구만.
<laughs> 조은아, 잘 자. 안녕.
어, 수고했어.
네.